이제 항상 물어봐요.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가끔 이제 지나가는 분들이 탱커 왜 하냐. 사실 탱커가 막 주인공이 되긴 힘들거든요. 근데 이런 판 있지, 이런 판. 하지만 이제 이래도 올라오는 채팅. 저게 저희 배? 오른이 킬 먹었다 졌다. 오른이 더블 킬? 탱커를 위한 협곡은 없다.
구조 배우.
아, 혼자 해, 이 녀석아. 이제 뭘 또 구조대야 또. 그만 구조해. 나도 지금 구조 기다려야 돼. 나도 지금 위험해. 누굴 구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구조해줄게. 요즘 폼 미침.
믿어봐도 돼? 구조돼? 나 구조해줄 수 있어? Bottom 구조 가능?
시켜줘. 유망주 명예 소방관.
오케이, 믿어본다 한번. 오니?
들어있지.
야, bottom 안 터지면 이겨. 이 게임 bottom이 터졌나요? 아니요? 그럼 이긴 거야. 이미 이긴 듯. 근데 레넥톤이 너무 무서운데? 저만 레넥톤이? 어우, 아주 좋아. 어우, 저마 진짜. 저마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나도 저마 들어버려 그냥? 레넥톤, 와, 투도란 거? 와, 투도란 거면 좀 변수인데.
낭만 있네 렌네.
뭘 장만 있어. 야, 나도 투 도란 방패 가버려? 아, 왜 투 도란 방패는 안 되냐? 땡기야! 어우, 나이스.
줄기와 세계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어우, 야. 어우, 야. 아, 대포, 씨. 안 빼면은 니달리랑 저 강화 W에 맞으면 죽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아니. 아.
당했습니다.
아. <laughs> 어, 맨날 이렇게 죽어야 돼. 아, 이거 라인 너무 큰데. 아. 아, 진짜. 아니, 아, 이건 너무하잖아. 살려 보내줘라. 아!
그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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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야, 이거 진짜 제 피로 쓰여진 bottom이다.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우리 구조대님. 제 지금 피로 지금 bottom 이기는 거예요, 지금. 제 피땀 눈물이에요. 고춘이의 피땀 눈물. 니달리가 굉장히 안 좋은 판단을 했어요. bottom을 버리고 top을 온다? 게임 볼 줄 모른다는 뜻. 요즘 meta를 모른다는 뜻. 니달리 top 동선이요? 아까도 top 동선이던데? bottom 동선이나 mid 동선은 없나? 근데 사실 탱커 고르면 우리 정글 형님들이 top 안 와. <laughs> 무조건 역buff 때리고 bottom만 가. 근데 그게 맞긴 해. 근데 이제 탱커 입장으로서는 좀 가끔 서운할 때 있지. 아니? 오케이.
고춘이 고춘이 고춘이.
음. 초반부터 그렇게 심한 억까와 니달리의 괴롭힘. 하지만 이것을 받아내는 것이 탱커. 이거는 타야겠는데? 나 궁이 없는데 근데? 궁이 없어서 타는 게 아이고 도움이 많이 안 될 텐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잖아. 어? 이 모진 여건과 고난, 수많은 억까를 이겨내고. 하지만 이제 이래도 올라오는 채팅. 저게 저희 배? 오른이 kill 먹었다 졌다. 오른이 double kill? 이거는 얼건 가는 게 낫겠다. 이거는. 왜냐면 레넥톤도 이거 극딜이거든요. 자발 모랑 레넥톤이라서 탱커를 위한 협곡은 없다. 자발 나왔다. 자발. 이번 턴에 밀 수 있나? Nice. 아깝다. 백스가 공포가 너무 좋았다. 백스 공포 때문에 사미라가 W 못 썼다. 아, 밀기 빡센데? 밀 수 있나? 걔 어거지로? 억지 부려? 아, 억지는 안 돼. Nice. 아니, 하지 말자. 이건 안 하는 게 맞다. 나 제압이야. 나 제압이야. 나 칠백 원이야. 야, 이거 가렌 궁 맞으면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이거는 좀 조금 아쉽네 이거. 이거 제압골드 좀 팔백오십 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그부가 또 죽었네? 오, 오호호.
이거 게임 이상하냐? 그리고 왜 자꾸 사이드를 먹냐? 그부야? 나는 뭘 먹지? 그부가 돼진데? 응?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어이가 없네 게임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고 져야 돼? 또? 야, 나 또 이러고 져야 되냐?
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니야, 아직 지진, 아직 지진 않았어. 우와, 진짜 씨, 미쳐버리겠다. 타킹 딱 한 번도 안 오고 갱 다 당하고 그거 참고 참다가 게임 뒤집어주고 이제 지는 거임. 근데 아직 안 지긴 했어. 근데 이거 치는 거 맞나? 어, 잘 모르겠는데. 어, 궁까지 쓴다고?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니 무슨 철학이야 이건? 어, 아, 나 어지러워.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어지러워. 아, 환장하겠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재밌다. <laughs> 아, 롤 너무 재밌어. <laughs> 재밌다 롤. <laughs> 내 top에서 다 고통받으면서 감내한 것은 무엇인가? 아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그래, 아직 지지 않았어! 이기면 추억이야. 뭐라고요? 이기면 추억이다. 이게 선택이거든요. 제 궁으로 사미라의 W를 빼고 미포 궁으로 조질지, 아니면 미포 궁으로 사미라의 장막을 빼고 오른 궁으로 활약할지, 이거를 선택해야 돼요. 근데 방금은 그냥 제 궁으로 사미라 장막 빼고 미포 궁으로 대박냈죠. 아니면은 파이크님이 장막을 빼주면 좋긴 한데 아직 그게 쉽지가 않아서. 어, 내가 죽었나? 오... 살 수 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른이 쓰러지지 않아. 쭉 빼야겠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미포는 왜 죽었대 또? 어... 어지럽네. 파이크야, 이거 우리 둘이 잘해야 된다. 정신 차리자. 미야오.
제압되었습니다.
야, 진짜 잘했다 진짜로. 말도 안 됐어 플레이. 아, 까비. 그래. 야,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진짜. 지금 내가 오른이 할 수 있는 거 진짜 다 하고 있거든요. 우리 압박하자 이거. 밀어버리자. 쟤 혼자니까 잡을만해. 나이스. 그래, 잘하네 잘하네. 나이스 땡기야.
적의 억제기를
아, 그부야 왜 거기서 갔니 그부야. 나이스. 그만 가야 될 것 같은데? 미니언 없다, 미니언 없다. 이러고 이제 여기서 워모그 가면 될 것 같네. 워모그. 근데 지금 다행인 게 뭐냐면 삼이라 장막을 뺄 수 있는 애들이 좀 있어. 그브, 파이크 다 뺄 수 있네. 백승으로도 뺄 수 있어가지고. 변수가 있자면 미포가 한 번에 죽는 거? 그거 빼고는 없어 보이긴 해요. 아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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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나이스다. 삼이라 때문에 내가 선궁이 좀 어렵다.
제압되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전장의 화신.
차! 얼마나 더 해야 돼! 얼마나! 나 여기서 더 못해! 드래곤 먹을 수 있나? 야, 가능한가? 야! 야! 야, 잠깐만! 너무 느려! 야! 음, 야! 야! 어, 온다, 애들 온다. 빨리 좀 잡어! 아우! 나 돈 너무 많은데? 아니! 뭐하냐, 진짜 미포야! 아! 진짜 저, 정신 나가! 아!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미포 버겁다고 했죠.
아, 제발, 제발.
얘들아. 아, 아, 제발 왜 이러는 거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얘들아, 나 이 이상 할 수 없어. 탱커를 위한 협곡은 없나? 얘들아 왜 이렇게 대충 하지? top 당한 거냐고요? 아니야, 근데 아직 안 졌어. top 당하지 않았어.
곧 재생성된
왜 졌다고 생각하죠? 케이디 우리가 더 좋음. 우리 삼용임.
오른이 이십삼 킬 관여 디귿.
아, 근데 여러분들 어, 이러다가 제일 최악이 뭔지 알아? 지금 나 삼십 분 내내 잘하다가 내가 잘못해서 이제 지는 거야 게임. 내가 물려서 지는 거임. 나 삼십 분 내내 잘하다가 이제 내가 못해서 지는 거야.
이기자 제발.
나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형 침착해.
Airborne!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해치웠나? 해치웠나?
이걸 오른이.
해치웠나? 응, 안 아파.
이겼스 이겼스 이겼스.
마무리.
이걸 진짜 top 차이로 이긴다고?
So sexy, wow.
아니? 솔직히 이번 판 오른 캐리 인정하십니까? 아, 이번 판 진짜 잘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진짜 항상 물어봐요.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가끔 이제 지나가는 분들이 탱커 왜 하냐. 사실 탱커가 막 주인공이 되긴 힘들거든요. 근데 이런 판 있지, 이런 판. 이런 판 하나가 나오면 탱커를 못 끊어. 막 앞에서 막 테카이 하고 막, 막 막다가 이제 막 airborne 갈기고 그냥 막 빼! 하면서 막 하면서 막 팍, 팍, 팍 하면 못 끊어 이게. 어, 낭만이 있다니까 생각보다. 아, 물론 아래가 지면 져야 되는 거는 거의 맞긴 한데 이런 한 판, 뭐 예를 들어서 야스오 열 판을 했지만 아홉 판 똥 싸고 한 판 캐리하면은 그 판 못 잊잖아? 뭐 그런 게 아닐까. 탱커를 하는 좀 이유. 자기가 잘 커도 방심할 수 없는 게임. 음, 낭만 있지. 아, 재밌어 탱커가. 가끔 내가 탱커 유저인 게 원망스러울 때도 있어 당연히. 그리고 막 버스충이다, 그것도 뭐 거의 뭐 반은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이런 판이 있기에 또 탱커를 하지 않나 저 생각이 듭니다 진짜. 다이크야, 누가 구조대야?
<laughs> 바이크야 쩔었지? 다음 판은 네가 해야 해. 나 버스 좀 탈게. 다음 판은 알았지?